안녕하세요. 저희 PRTV는 그동안 소상공인의 전문 채널로 여러 업종의 창업 정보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숙박업 중 모텔 사업에 대한 창업 정보를 소개하겠습니다. 모텔 사업은 경기의 변수와 달리 안정적인 수익이 유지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사업에 종사하시는 분을 보면 대개 하나의 사업장에서 시작해서 차차 여러 개를 동시에 운영하면서 사업을 확장해 나가는 사업자를 많이 볼 수 있는 업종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모텔은 강원도 원주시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무인텔 시스템으로 입출입이 자동화되어 있어서 고객 대응의 일손이 많이 줄여져 있는 구조입니다. 오늘 소개하고 있는 이곳 모텔은 월 매출이 성수기와 비수기 평균에서 월 3천만 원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여러 운영비를 모두 제외하면 한 달에 약 1,200만 원의 순수익을 거두고 있는 모텔입니다. 지금도 주중에는 90% 만실을 유지하고 있고 주말에는 100% 만실로 알차게 운영되고 있는 모텔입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면 2층 건물로 두 개 동이 있는 건물 구조입니다. 이곳 왼편 안쪽 작은 건물은 필요에 따라 살림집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주방도 있고 룸과 욕실이 갖춰진 임시 살림집입니다. 오른편으로 돌아보면 1층과 2층 구조의 건물을 볼 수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 1층은 주차장이고 2층은 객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손님들의 프라이빗과 편의를 위한 드라이브인 구조로 1객실, 1주차를 기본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건물이 왼편에 한 동, 오른편에 한 동에서 A동과 B동으로 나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곳은 객실이 총 17개인데요. A동과 B동으로 나뉘어 있고요. A동에는 카운터와 스탠다드룸으로 A형과 B형으로 객실 10개가 갖춰져 있습니다. B동에는 디럭스룸이 4개가 있고 복층 구조로 하늘창까지 열렸다 닫혔다 하는 멋진 스위트룸이 3개가 있습니다. 이곳은 스탠다드형 객실입니다. 기본적으로 넷플릭스는 무료 이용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고요. 안드로이드 스마트 TV와 버블 스파를 이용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새로 인수해서 들어올 때는 시설 보수와 개선에 많은 비용이 들어갈 수 있지만 이곳은 최신식 시설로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디럭스형 객실인데요. 일반 스탠다드와는 달리 시설이 좀 더 럭셔리한 구조입니다. 객실의 바닥은 마루형으로 헤링본 타입이고 벽면은 템바보드로 고급스럽게 잘 꾸며진 룸입니다. 물론 숙박요금도 조금 비싸게 받을 수 있는 객실이고요. 모두 4개의 디럭스룸이 있습니다. 객실 입구 쪽으로 욕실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시설은 흠잡을 데 없이 최상의 상태입니다. 다음은 스위트룸인데요. 입구를 들어서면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안쪽 객실로 이동하면 욕실이 화장실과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객실 바닥은 역시 헤링본 타입의 마루 구조이고요. 눈에 띄는 것은 PC방 형태의 고사양의 PC가 갖춰져 있는 모습입니다. 벽면은 역시 템바보드로 시설되어 깔끔하고요. 복층 구조로 이루어진 객실입니다.
스위트룸은 복층 구조로 내부에서 계단을 이용하면 위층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침실은 이렇게 위층에 있는데요. 복층 구조로 개방감이 좋고 특히나 천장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구조로 밤하늘의 별빛 감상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지금까지 주요 시설들을 모두 둘러보았는데요. 그러면 자세한 임대와 양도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객실은 모두 17개입니다. 보증금은 1억이고요. 월세는 900만원입니다. 권리금은 조정 없이 2,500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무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는 무인텔의 임대와 양도에 대한 창업 정보를 살펴보았는데요. 규모는 크지 않지만 알차게 운영할 수 있고 모텔 운영의 경험이 없어도 모텔 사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에게는 적극 추천해 볼 만한 모텔입니다. 모텔 창업에 관심이 있거나 이곳 모텔 인수를 원하시는 분은 전화하셔서 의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